안녕하세요. 서울 사는 키 백칠십에 눈도 크고 코도 크고 다 큰 스물다섯 살 여자입니다. 하루는 제가 좋아하는 분이 콘서트를 연다고 해서 갔어요.
음.
엘리베이터로 걸어가는데 잘생기고 비율 좋은 남자분이 혼자 서 있더라고요.
음.
그 남자를 슬쩍 보고 엘리베이터 앞에 갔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혹시 담배 있으세요? 라고 묻는 겁니다.
어? 어머.
전 담배 냄새도 싫어하는 그런 여자거든요. 담배 없다고 얘기하고 그 남자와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올라왔어요.
어, 되게 애매하다.
저 담배 피게 생기진 않았는데 혹시 이거 그린라이트일까요? 추신, 그 남자는 마녀사냥 엠씨 허지웅 씨입니다. 그 남자는 마녀사냥 엠씨 허지웅 씨입니다.
뭐야? 아, 그런 식으로 흘리고 다니나. 아유.
잘 들어보자.
귀, 귀, 신동엽 귀.
왜 그러고 돌아다니는 거야?
야.